야, 단추.
안녕. 안녕.
내일 판타지 라이프 대신에 메이플 수 잡을 거니까 레벨 올려와.
안녕.
<laughs>
찜질방에서 좀 집에 가라고요.
너 찜질방이야?
집인데요?
집이래잖아.
집이에요. 나
일단 방송 켜. 새벽 방송으로 200 일단 찍어.
몸살 몸살 걸렸다니까.
<laughs>
뭐?
뭘 걸렸다고?
몸살 걸려서 몸살 약 먹고 일어난 거라니까.
아, 몸살이면 그냥 약 먹고 하면 돼.
아. 레트님
게임하면 나.
미친놈인가 봐.
사이코패스야?
그러니까 미친놈이야?
게임하면 나.
<laughs>
그럼 내일 그 우리 셋이서만 해?
미친놈이냐고.
<gasps>
아니, 미친놈이냐고.
아, 알았으니까 내일까지 만들어 와.
단추 내일 그럼 합방 못 해?
양도끼.
하잉.
아니 한결님.
결어.
네?
단추 몸살 걸렸다는데 그냥 약
<laughs>
어 진
먹고 게임하면 낫는 거 아니야? 몸살 정도는?
<laughs> 어떻게 생각해?
아니
아니 그 정도면 가능하지. 내일 수 할 수 있게 만들어 오라고 단추 너.
아니, 미친놈이냐고.
아프대잖아. <laughs>
아, 몸살은 안 걸리는 사람이 어딨냐고.
아니 아프대잖아.
몸살 정도는.
미친 거 아니야?
아니, 진짜 코레트 너 아프기만 해봐.
<laughs>
아.
아플 때 방송 안 키기만 해봐. 아플 때 메이플 안 하기만 해봐.
<laughs>
<laughs>
단추님 그거 아세요? 우리 아까 단추님이 오기만을 5시 반에 기다리다가 30분 기다리다가 우리끼리 내일 일단 판타지 라이프보단 수 먼저 한번 잡아보자라고 결론을 내리고 전달을 했지만,
다시 보기 본다. 지랄하지 마. 그냥 자기들끼리 떠들고 놀았을 거면서.
<laughs>
아 근데 진짜 기다렸어. 내가 전화도 해보라고 했는데?
맞긴 해.
아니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근데 이거 채팅창 한번 봐 보세요.
아 무슨 채팅창이야?
어때요, 어때요?
와 벌써 룩덕.
<laughs> 개 이쁘지, 개 이쁘지.
<laughs> 씨발.
나 다 뽑았어. 스파클 다 맞췄어. <laughs>
<clears throat> 아무튼 근데 단추 너 게임 할 수 있어 그래서 내일?
음. 아, 뭐 내일은 내가 알겠죠.
<laughs>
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.
못하면은 말해.
맞아.
그래.
못하면
아니, 못하면 말이야. 걱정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나 빼고 빨리 다른 사람 넣으려고 그런 거잖아, 이 악마 새끼야.
아니 씨발 그럼 어떡해.
<laughs> 너 티 그만 내라고!
<laughs> 뭔 티를 내냐고?
티를 티내지 말라.
아.
티를 그만 내라고.
아.
귀엽네.
아니 근데 갑자기 필라테스를 한다고 염병을 떨다가 왜 아픈 거야?
아,
다음엔 잘 조절해 달라고 해야겠어.
아, 평소에 그냥 가만히 있다가 그냥.
아니, 목 디스크 걸려서 친구랑 같이 필라테스 끊어서 같이 했지. 운동을 좀 해보려고.
아, 뭐. 꼬마야?
아니, 꼽진 않은데 뭐 내일 못하게 되면 미리 말만 해달라고. 우리도 대처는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단추 혈압 오르면 또 기절해.
아, 왜 저래?
빨리 스팀 낮춰야 된다고.
<laughs>
어이구. 나갔다.
아니 이게 T야?
<laughs>
배려해 준 건데? 아프면은 못하니까.
아, 레트님은 그게 있다니까.
뭐야?
배려한다고 본인은 생각하는데 말투는 그렇지 않아.
<laughs> 아무래도 그렇긴 하지.
근데 사실 단즈?
<laughs>
<laughs>
아니, 근데 단순히 천연님이랑 하는 거 아니었어?
맞기는 해.
근데 일하면 루딱.
뭐 단진이
코디하는 게 제일 재밌는데?
왔다. 아이.
난쭈.
응.
<laughs>
어디 갔다 왔어?
나 입은 멀쩡해.
어디 갔다 왔어?
몸을 못 움직여서 그렇지.
<laughs>
<laughs>
아니야, 몸살 그런 거 아니야.
그러니까 약 먹고 자고 일어난 거야 그러면 지금?
네.
또 먹고 자. 한 번 더 자자.
<gasps>
음. 음.
근데 지금도 몸이 아픈 거잖아.
음. 근데 레트님은 제가 몸이 아픈 게 걱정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일 게임을 해야 돼서 사람을 구해야 되니까 아!
아, 내일 보스 잡고 싶다고 나는.
<laughs>
왜?
약을 먹고 빨리 나와라 이런 거잖아요.
말을 저렇게 하니까 안 되는 거라니까는.
이 새끼야!
아, 그럼 그렇다고 지금 게임할 건 아니잖아. 그럼 쉬어야지.
씨발. 아, 여기 T밖에 없어서 아무도 나한테 공감을 안 해줘. 족같아.
<laughs>
<laughs> 아니, 여기서 어떤 대안이 있는 거야, 도끼님 말해줘 봐봐.
내가 제가요?
내가 말한 대안 말고. 여기서 이제 단추가 빨리 조금이라도 더 쉬고서 풀 컨디션 근처로 맞춰서 내일 빨리 와서.
아니, 레트님. 그렇게 얘기하고 싶었으면 일단은 보스를 깨고 싶다는 말은 하지 말았었어야지.
<laughs> 아무래도.
근데 우리 아까 셋이서 말한 게 내일 판타지 라이프 대신에 스우 잡자고 한 거잖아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단추가 소리 지르는 이유를 공감해 주라고.
아, 배고프다.
아, 씨.
<laughs>
야, 너 죽어! 너도 죽으라니까!
아, 미안.
아, 근데 나도 배고파.
아, 미안.
나 합방 끝나고 와가지고.
나도 밥 안 먹긴 했어.
죽어! 셋 다
그니까.
아니, 단추 밥 먹었어?
죽으라고! 셋 다 죽으라니까!
먹었겠냐고, 잠만 잤는데.
아, 찜질방에서 근데 존나 처먹고 왔겠지.
그 구운 계란이랑 식혜 먹어야지.
아니, 죽으라고, 김한결!
그니까.
<laughs>
아, 단추 몸살이 아니라 체한 거 아니야?
죽으라고! 코레트 죽으라고!
근데 우리까지 죽으면 내일 보스는 누가 잡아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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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상처받게.
<laughs>
<laughs>
메이플
아,
씨발.
재밌는데?
셋이서 될라나?
힘들어요, 그거?
뭘?
아, 너무 외롭고
보스 잡는 거 어려워요?
너무 쓸쓸하고
처음이면 좀 어렵죠. <laughs>
좀 스킬 좀 많이 알아놔야 될 것
네,
음.
같긴 하더라.
이 T들 사이에서
단 그래도 만약에 단추가 안 되면 단지 콜업 얘기하니까 갑자기 단추가 채팅창에서 욕하더라고.
나의 나만의
<laughs>
<laughs>
단추 소환한 거네.
어, 어,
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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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 그래 단추 지금 뭐 할 건데 너?
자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. 밥은 먹었어 저녁?
됐어.
아니 먹었냐니까?
아, 내가?
<laughs> 뭐.
약간 그 부모님한테 투정 부리는 딸 <laughs> 것 같은데 약간 "내가 알아서 하겠다고.
음,
그니까.
신경 쓰지 말라고."
어, 아, 아, 티들끼리 대화하세요.
<laughs> 근데 일단 급선무는 내일 괜찮아지느냐 안 괜찮아지느냐긴 해.
<laughs>
응.
그치.
근데 몸은 안 움직여도 의자에 앉아서 손만 움직일 수 있어. <laughs>
200렙은 금방 찍긴 해.
아이씨 김한결. <laughs>
<laughs>
아, 어, 어,
공감을 해 달라고. <laughs>
아, 미안.
어, 어, 슈발,
<laughs>
아 근데 여기 있는 사람 중에 몸살 걸려 있는 상태로 게임 안 해본 사람 없을 거 아니야.
나무스 메이플하는 법이냐고.
근데 원래 그거 알죠? 새벽에 몸살 걸렸을 때 롤 하면은 낫는 거.
롤 뭐 이런 발로란트 뭐 이런 좋아하는 게임 하면 나아 진짜 게임하면.
그치, 그치.
정신은 말똥해지긴 하지.
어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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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갔다.
<laughs>
근데 단추를 위해서라도 빨리 보내고 쉬게 하는 게 맞아.
그래.
음.
맞아.
그치.
일단 아픈 거는 나아야지.
그치.
그치.
근데 저희 내일 몇 시에 만나는 거예요?
아니, 그래서 내일 메이플 하는 거예요?
하면 뭐 7시.
판타지 그거. 그래서 그건 어떻게 되는 거야?
아니 내일 판타지를 해도 메이플을 해도 일단 단추가 되는지 안 되는지에 따라서 다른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메이플 하자니까?
그니까. 메이플을 해도 단추가 안 되면 사실 힘든 거 아닌가?
일단 안 되면은 메이플은 대신할 사람이 있지만 판타지 라이프는 대신할 사람이 없어.
<laughs> 아, 미쳤나봐. 단추 듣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.
아 근데 아픈데 어떡해.
맞긴 해. 아픈데 하라고 할 수도 없고.
어.
그렇긴 하지.
그치. 아 근데 안 아파질 거야 내일 되면은.
맞아. 몸살 저런 거 보통 하루 푹 하고 또 쪼끔 반나절 자고 일어나면 좀 많이 괜찮아지긴 해.
맞아.
그치.
단추가 의지만 있으면 다 이겨낼 수 있을 거라 믿어.
그리고 보통 하루 푹 자고 일어나면 좀 어느 정도 괜찮아져 가지고.
의지만 있으면 이겨낼 수 있대. 그치.
아니 저렇게 이틀 내내 몸살이 심하면은 병원 가야 돼. 진짜. 아 왜 이렇게 좋아해?
맞아. <laughs>
아니 의지가 있으면
<laughs> 아 그럼 내일 아프면 의지가 없는 거야? 내일 아프면?
<laughs> 아이 또 그렇게 나은 게 아니라.
<laughs> 아니 그 말이 그 말이잖아요 근데.
힘이 있는 것과 힘이 없는 건 의지의 힘이.
도끼도 무서워. 도끼도 무서워.
<clears throat>
에.
<laughs>